경북 영주시에서는 갑오년 새해 청룡마의 기운을 받은 희망 이천십사 행복나눔 캠페인 나눔카 첫 공연이 열렸습니다. 이천십사년 일월 일일 영주시 영주역 광장을 출발한 나눔카의 사랑의 열매 작은 기부 사랑의 시작입니다 행사는 김주영 영주시장, 정옥희 영주시 사랑의 열매 나눔 봉사단 단장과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희망 나눔 캠페인 나눔카 전국 릴레이 투어는 사랑의 열매와 함께 나눔, 세상을 바꾸는 힘이라는 슬로건으로 차량 전체를 래핑한 오 톤 차량에 무대를 장착하고 전국을 순회하는 행사입니다. 사랑의 빅 콘서트를 비롯해 레크레이션, 마술쇼, 관객과 함께 무대를 꾸미고 공연하는 뮤직 박스 등 다양한 공연과 함께 자원봉사자들과 거리 시민들에게 나눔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 공동모금회가 주최하고 영주시 사랑의 열매 나눔 봉사단이 주관한 이날 행사에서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행복나눔 캠페인에 동참한 시민들에게 어묵과 이엠을 나눠줘 시민들에게 훈훈함을 선사했습니다.
말라 붙었다.
특히 영주시 사랑의 열매 명예단장인 김주영 영주시장의 지역사랑이 가득한 손잡고 가자 시낭송과 영주가 좋아 노래로 시민들에게 깊은 감동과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영원히 함께할 무한한 사랑의 산 소백산이 있고 힘들고 지칠 때 우리 영혼의 버팀목. 이천십사 년 청마의 해이고 또 우리는 소백산 정기를 받고 태어난 영주 시민 아닙니까? 소백산 정기 많이 받고 또 청마의 기운을 듬뿍 받아가지고 올 한 해 하는 일 모두 다 이루어지는 그런 여인년이 되기를 바라고, 정말 이 자리에서 계신 모든 분들 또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영주시 사랑의 열매 나눔봉사단 정옥희 단장은 나눔카 릴레이 투어는 불황으로 움츠러든 시민들에게 문화공연 나눔을 통해 즐거움을 나누고 더불어 어려운 시기에 주변에 소외된 이웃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행사라며 희망 이천십사 행복나눔 캠페인 나눔카 첫 공연이 새해 첫날 선비의 고장 품격에 맞게 영주에서 출발하게 돼 큰 의의를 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주는 무슨 고장이에요? 네, 선비의 고장, 고품격의 도시예요. 이천십사 년 대한민국의 행복기금은 첫 사랑의 열매 그 공연은 영주에서 시작되었다라고 그 하나만으로 기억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천십사 년 살아가신다면은 더 행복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수진이의 꿈을 지켜주세요. 사회복지 공동모금회.